아, 핵쟁이가 나한테 포스팅을 한 거야 지금?
포탑 있다, 포탑.
핵쟁이에요 님? 근데 왜 156명이나 봐? 보던 분들은 뭡니까?
렉 걸렸어.
핵쟁이 방송을 보고 계시던 분들은 뭐예요?
내 채널에 구독하라.
잉씨 돌리십시오.
뭘 돌려요?
뭐든.
할 만한 게 없어요.
지금 오버워치 할 만한 거 없는 게임이다라고 이렇게 비하하시는 거, 네, 잘 들었습니다.
인정하셔야죠. <laughs> 제가
그래서
<clears throat>
뭐 블리자드 직원도 아닌데.
다른 게임 하는데.
<laughs>
하긴 뭐 그건 그렇지. 근데 빨리 잡히네요. 수비 트레이서, 공격 겐지 하겠습니다. 오늘 트레이서 좀 잘 되거든요.
제가 너무
우악! 어? 아니 미친. 전단, 씨. 괜찮아 괜찮아.
안돼, 살려줘. 나 갇혔어.
아나 케어 좀 어디 갔어? 우리 풀이
내가 둘 잡았어. 내와 지렸다 이거는. 솔직히 인정해주자. 칭찬해주세요.
할 수 있는 거 하세요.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세요.
빨리 빨리 칭찬해주세요.
하고
무시해야겠다.
칭찬해주세요.
못했어요.
아이!
이 악물고 모른 척하는 거 봐라. 와 진짜 사람이 못돼 처먹어가지고.
오, 석양, 아, 정면
왼쪽 2층. 왼쪽 2층.
뭐야.
아, 나 정말 살고 싶다.
다 죽었는데?
섬광탄! 뭐지?
못 비볐다.
뭐지? 아니 그 힐도필 안 되십니까 두 분? 어? 포스팅 감사합니다. 쏘세요 나나나나. 아니 그냥 뭔가, 야 아프다.
안 보여, 안 보여.
핵쟁이라고요? 누가 핵쟁인데요?
얘 다 개피돼요.
오야 뒤진다 진짜로. 아 근데 이거 호스팅한 사람이 핵쟁이라고요?
아, 벽.
그래요? 아 핵쟁이가 나한테 포스팅을 한 거야 지금?
포탑 있다, 포탑.
핵쟁이에요 님? 근데 왜 156명이나 봐? 보던 분들은 뭡니까?
렉 걸렸어.
핵쟁이 방송을 보고 계시던 분들은 뭐예요? 핵 같아서 신고하고 있었다고요? 핵을 욕하던 사람들이라고요? 님들 내가 한 가지 알려줄게. 핵을 쓰고 방송을 하는 사람이면은 뭐겠어요? 관종이란 거거든요. 근데 156명이 그걸 봐준다? 그럼 얘는 좋아서 미쳐요. 좋아서 막 아주 그냥 막 치를 떨어요.
궁 쓰고 바꿀게요.
막 발광한단 말이지. 애초에 보면 안 됩니다. 예, 소비해주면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. 근데 왜 나한테 호스팅을 했냐? 진짜 핵쟁이 맞아요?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